선풍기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저를 너무 강하게 키우시는 거 아닙니까, 지큐님들? 아 진짜로.
미션 성공. 솔직히 마지막에 조금 긴장을 했어요. 갑자기 계단을 이렇게 막 올라온 소리가 들리길래 아무도 저를 스포일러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다 형이다.
아, 빨리 다른 거.
내가 다른 애 오면 내가 막을게.
나 두 개 정도 더 찾아야 돼 지금.
나 하나만 해주면 내가 바로 찾아.
바빠. 나 15분 만에 다 끝낸다고 이렇게 떵떵거리고 왔단 말이야. 15분 만에 끝내.
나 찾아주면 내가 해줄게. 이게 다 찾아줄게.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됐어, 해줘. 아, 찾아줄게.
한 개. 산호 한 개가 남았어 진짜.
아, 찾아줄게.
아니 한번 해주고 찾으러 가자.
한번 해줘. 찾으러 가자.
사랑 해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이렇게 하고 싶은.
아, 사랑, 평화, 콩, 아, 지고, 보내고. 화장실로 한번 와주시죠.
근데 제 생각에는 태산이도 의심해봐야 될 것 같아요.
큰 그림 지금 GQ에서 너무 그리고 계신 것 같은데 전 다 보여요. 전 다 보인다고요.
태산이? 태산이가 아닐까 의심이 되긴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친구들의 미션을 훼방 놓고 있거든요. 어? 스포일러는 다른 친구들의 미션을 훼방 놓는 동시에 스포를 한다. 이거다! 피디님 뜨거워하셨죠? 뜨거워하셨죠? 이거다!
근데 전 태산이가 더블 미션을 편지 쓰기랑 멤버 한 명과 동맹을 맺기로 했을 것 같아요. 형도 리우 형이 범인이라고 생각한다고 하고 우리 마지막에 태산을 찍읍시다. 물을 이 정도로 틀고 받겠습니다. 도감을 다 만들었는데요. 되게 허전해 보이실 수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나도 하겠다 싶으시겠지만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뭔가 많이 넣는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적게 넣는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닌데 니모 있잖아요. 작게 해가지고 여기 세 마리만 넣어주세요. 저 지금 힘든데 세 마리만 넣어서 지금 움직이는 거 보여주세요.
미션 성공.
잘 만들었어?
날 믿어요? 저 믿어요?
빛이 왜 대사인데?
얘기해줄게. 혼자. 산호 찾아주면서 신뢰를 얻고 자연스럽게 리우 형이 범인.
사랑해요. 저 행복하세요? 감독님 행복하신가요? 피디님 행복하신가요?
행복하세요? 알림이 안 와갖고 알았어.
왜 안 나올까요?
제가 필름을 숨겼기 때문이죠. 멤버야.
근데 엄청 중요한데 지금.
나와! 화내주세요, 선생님.
제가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한 장 드릴 테니까 카메라를 주세요.
아, 무슨 소리예요?
난 널 미워하는 게 아니야. 단지 게임에 충실할 뿐.
일단 가져가.
성공했어요, 미션? 네, 안녕하세요, 운학입니다. 제 미션은 폴라로이드로 형들을 정말 예쁘게 담기였는데,
아, 엄청 쉬운 미션이었네.
근데 이게 형들이 제가 폴라로이드를 잠깐 둔 사이에 그 안에 있는 필름을 다 꺼내가지고 못 쓰는 상태로 만들어놨어요.
제가 뺏었습니다.
뭐 이런 경우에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실패.
실패.
아, 이거 그냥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구나.
아니 근데 이게 애초에 그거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게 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도 실패.
폴라로이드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이 두 명이든 다섯 명이든 찍을 수가 없는 제 잘못입니다.
왜요? 왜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저는 마이크 없이 마지막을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호 씨는 뭐였죠, 미션이?
뭐였냐고요?
뭐였어요? 아니야, 그렇게 어렵지 않아. 생각보다 집중하면 쉬워.
맞아.
저는 GQ에서 실패하길 원하셨습니다.
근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요.
하하하.
일단 성호 씨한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네. 네.
어떤 감정이요?
끝까지 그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냥 화보촬영 끝나자마자 다시 제자리로 와서 다시 레고 만들고 있더라고요.
맞아. 제 에피소드는 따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저는 성공.
레고를 둥둥 떠다니죠.
레고를 넣어서 어항을 완성시켰어요. 전 레고 한 박스를 제가 우연치 않게 찾게 되어서 3분의 1 가량이 들어가게 되어서 어항이 더 아름답게.
맞아.
저는 과자집 만들기였습니다. 아기돼지 삼형제가 됐어요. 혼자 무너지더라고요, 집이. 그래서 방금 급하게 완성을 시켰습니다.
부실.
그래서 전 성공.
오.
저는 뭐 간단하게 미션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초반에 성호 씨가 너무 쉽게 해주셨어요. 밈 해주세요. 그랬더니 오에이 이걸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리우 씨께서는 해달라고 했더니 갑자기 스포일러인지 아닌지 갑자기 자기가 스포를 해버리시더라고요. 갑자기 다 못 같아 이걸 하더라고요.
근데 잠시만요. 이게 밈으로 합격이 되나요?
그러면은 밈이 아닌가요?
아니요, 밈 맞습니다. 합격!